음, 많은 사람들이 예, 지금 음, 우리 비트코인 동전을 찾고 골드를 많이 찾았습니다. 아, 그죠? 어, 오전에는 음, 우리 호로세 로고와 메타홈 로고가 새겨진 연을 하늘로 높이 띄어서 어, 호로세 보석 어, 우리 브랜드가 하늘 높이 올라가기를 영, 바라는 모든 사람들의 어, 염원을 실었습니다. 어, 그 어, 제일 앞에는 음, 또 우리 방글라데시 에, 국기를 에, 게시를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어, 내년에도 더욱 어, 많은 사람이 참석할 수 있도록, 아, 예, 예, 또 찾았다고. 음.
대한민국 동의보감 정신을 이어받아 꽃처럼 피어난 동보감이여 한반도의 초대.